너희 발에 먼지까지도 털어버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회는 항상 오는 게 아니요. 여러분, 장마가 일 년 열두 달에 장마 집니까? 말 좀 해봐요. 아니면 아닙니다. 아니잖아요. 육, 칠월이 장마 질 때가 따로 있잖아요. 지금 비 안 오잖아. 여러분, 기회가 날마다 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잘 만났습니다. 여러분 잘 만났습니다. 오늘 기회가 왔습니다. 오늘 기회가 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만 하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 여러분들이 예수를 영접지 아니하면 미련 안 가죠. 발에 먼지까지 내서 털어버리라고 말했습니다. 아멘. 그러나 오늘 이렇게 기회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 뜻대로 주님 손잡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 여러분들이 회개하지 않고 예수를 영접하지 아니하면 뭐라고 말합니까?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하늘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까지 낮아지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느님 나라 이렇게 가까이 왔을 때 예수를 영접하고 예수를 믿으시고, 여러분 토요일 날은 이 대구 동광장에 와서 주님을 만나시고, 주일날은 여러분 주변에 가까운 교회에 있으면 나가서 주님 앞에 경배하고 예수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좀 크게 해봐. 아멘.
아멘.
예, 아멘 좀 크게, 크게 하셔. 크게. 크게. 아니, 내가 성경을 보니까, 아니, 내 말 좀 들어봐. 아니, 나사로가 벌써 죽었어. 장사 지냈어. 거기도. 그랬는데 나사로야 나오라 했을 때 죽은 시체가 살아나더라고. 여러분들 그렇게 일어나 그렇게 하면 안 일어나. 아멘. 여러분들 아멘 크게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님이 듣고 계셔. 듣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정죄함이 없나니. 어디에 정죄함이 없어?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정죄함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정죄함이 없다. 그러나 예수 바깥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 바깥에 있는 사람은 정죄 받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예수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품은 얼마나 따뜻한지 몰라요. 외로울 때 친구가 되어 주시고, 병들었을 때 의사가 되어 주시고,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은 참으로 구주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 여기 저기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은 내가 최고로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아멘. 네. 여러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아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이제 내가 사는 것이, 그렇게 여러분들이 지금 사는 것이 아니고 예수 안에 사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 바깥에 살지 말고 예수 안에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정죄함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많은 이 세상 떠날 때 아름다운 천국이 예배되어 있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으시기. 그래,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그렇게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살 때에 참으로 새를 살고 참으로 발 뻗고 잘 방이 없어도 여러분들 예수 안에 사시면 여러분들 천국을 소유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시간 예배 끝나고 여러분들 몸이 불편한 분이 있으면 기도해 주겠습니다. 아멘. 그러나 건강한 사람들은 아픈 사람 위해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항상 주님과 동행하시고 예수 안에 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아멘. 오세요, 선교사.